참된 교회 이런 것들 생각 많이 하면서 제가 여기 어디다 이렇게 뭐죠? 그 인터넷에 그려보라고 한 거예요, 제가. 그래도 이렇게 그렸어요. 하나하나 제가 지금 이렇게 합친 거고. <laughs> 예, 정말 대단해요. 공부할 거 내가 그림 못 그려도 되더라니까, 요즘에는. 명령만 제대로 해가지고 뿌리하고 줄기하고 열매 있는 그림 그려줘. 그래서 두 개 비교해줘. 없는 거하고 비교해줘. 그렇게 그려줬어요. 설명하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자, 뿌리 있고 줄기 있고 뭐 있어요? 열매가 있죠. 근데 여기는 뿌리도 있고 줄기도 있는데 뭐가 없어요? 잎이 없죠. 여기는 뿌리는 있는데 또 뭐는 있어요? 잎은 있어요. 근데 뭐가 없어요? 열매가 없죠. 근데 저쪽은 또 열매가 열렸는데 어떤 열매가 열렸어요? 썩은 열매가 열렸어요. 이 네 가지 중에 하나만 정상이고 나머지는 이건 아예 죽은 상태. 이거는 열매가 없으니까 열매가 열려야지 정상인데 열매가 없으니까 이것도 문제인 거죠. 근데 열매가 열렸는데 또 무슨 열매? 썩은 열매가 열리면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거죠. 하나만 정상인 거예요. 죽어서도 영적으로 죽어있는 것도 문제고 열매가 안 열려도 문제고 또 썩은 열매를 열려도 문제고. 여기서 이제 제가 중심에 뒀던 건 뿌리예요, 뿌리. 이 모든 것은 어디서부터 근원한다? 뿌리에서. 그러니까 뿌리가 없이 열매가 있을 수가 없죠. 그러니까 열매는 뿌리의 뭐요? 진위 여부를 증명을 해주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보통 성경에 보면 열매로 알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나무의 열매를 보고 아, 저 나무가 무슨 나무지 모르는데 나중에 열매 딱 보고 이거 사과나무네. 아, 저거 배나무네. 아, 저거 포도나무네. 이렇게 알 수 이렇게 있는 것이죠. 그런데 열매가 없으면 진짜 모르는 거죠. 진짜 몰라. 알 수가 없어. 근데 근원은 어디라는 거? 근원은 어디라는 거? 뿌리라는 거. 제가 지금 이것을 설명하려고 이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어쨌든 정상이 있고 죽은 상태, 열매 없음, 썩은 열매는 안 된다. 제가 이것도 그려달라 그랬어요. 그래 그려준 거예요. 이것도. 예, 그려 이렇게 준 거고. 제가 그래서 여기서 뭐 여기는 뿌리였는데 제가 이걸로 바꿔줘야 돼. 이걸로 바꿔줬어. 바꿔주고 그래가지고 정말 좋은 세상입니다. 좋은 세상. 이 뿌리는 뭐예요? 예수 십자가의 복음, 오리지널 복음. 근데 성경에서 자꾸 이것을 또 비교해. 무슨 복음이 있다? 거짓 복음이 있고 가짜 복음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복음, 이 뿌리는 뭘 통해서? 성령을 통해서. 뭐예요? 성령의 열매들이 맺혀요, 안 맺혀요? 맺히죠. 근데 이 거짓 복음에도 뭐가 여전히 있어요? 자가 있고 육체가 있고 살아있죠. 그러니까 열매가 맺혀요, 안 맺혀요? 맺혀요. 맺히죠. 열매가 많이 맺혔잖아요. 많이 맺혔어요. 이것도 맺힌다니까. 거짓 복음에도 뭐 열매가 맺혀요. 그런데 이 십자가 복음하고는 전혀 다른 열매가 맺히는 거죠. 여기는 선행, 좀 쉽게 설명하면 선행이고, 예수님이 계속 저쪽에는 뭐라고 이야기해요? 위선이라는 단어를 쓰죠. 위선이라는 단어를 이렇게 쓰고 있죠. 근데 제가 이제 이렇게 표현한 건 뭐예요? 만약에 예수 십자가의 복음이 뿌리인데 만약에 저쪽에 열매가 맺을 수 있을까요? 거짓 복음인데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 있을까요? 없어요. 제가 그래서 물음표를 해놓은 거예요. 물음표를. 제가 이제 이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 자, 십자가의 복음은 뭐냐면 성경에 딱 보니까 뭐라 그래요? 이 세상에 뭐가 있다? 죄가 있다. 그리고 그럼 죄가 있으면 뭐예요? 정죄함을 받고 뭐 이거에 대한 뭐가 있을 것이다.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뭐 해라? 회개해라. 그리고 누구 믿고? 예수 믿고 뭐 받으라? 구원을 받으라. 그런데 이제 거짓 복음으로 가면 뭐요? 무슨 신학? 번영신학. 또 무슨 신학? 자유주의 신학. 또 뭐? 종교 다원주의. 여기는 예수님만 믿어야지 구원받는데 저기는 뭐예요? 종교마다 다 뭐가 있다? 구원이 있다고 말해요. 그래서 예수 십자가의 복음을 정말 제대로 된 뭐죠? 교회에서는 자꾸 뭔 이야기하냐면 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 심판에 대해서 이야기해. 그래서 회개하라고 말해. 그러니까 이 교회는 가고 싶어요? 안 가고 싶어요? 안 가고 싶어요. 이 교회는 별로 가고 싶어요. 재미가 없어. 맨날 뭐라 하니까. 그러니까 이 교회는 무슨 교회? 찔리는 교회. 가고 싶지 않은 교회. 근데 저쪽에 가면 맨날 축복해 주는 거예요. 복받게 하고 건강하고 축복해주고 뭐 해주고, 그러니까 가만히 앉으니까 너무 평안하고 너무 좋아. 너무 가고 싶은 교회. 그리고 아무 거리낌이 없는 교회. 맨날 축복해 주니까. 잘 될 거라고 말해 주니까. 그리고 뭐라 그래요? 뭘 줘요 자꾸? 네 맘대로 해, 네 맘대로 해, 네 맘대로 해.
자유롭게 평안한 교회, 축복을 이야기하고 뭐 제한을 안 해. 교회 갔는데 심지어 죄를 지었는데 뭐라고 안 해. 그것이 죄라고 또 가르쳐주지도 않아. 죄란 설교는 아예 없어. 맨날 축복에 대한 이야기. 어렵죠, 여러분? 여러분께 잘 될 겁니다라고. 하나님이 축복해 줄 거예요. 성경을 근거로 해서 축복해 줄 건 이야기예요. 여러분, 죄 있은 사람 회개하십시오. 통회하시고 그런 말이 별로 없어. 죄와 심판, 지옥 이야기가 별로 없어. 그러니까 뭐예요? 너무 편안해가지고 너무 가고 싶은 교회. 여러분, 구약성경 내내 오랫동안 준비해가지고 누가 출현한 거예요? 그리스도, 예수, 메시아가 오신 거예요. 그러면 또 반대로 해봅시다. 오랫동안 신약, 2000년 지났죠? 이 신약시대가, 신약시대의 끝은 또 누가 출현해요? 적그리스도가 출현해요. 시스템이 똑같죠. 구약 열심히 준비해가지고 딱 그리스도, 예수가 오셔요. 근데 신약시대 모든 민족의 복음이 전파되는 그 시대가 딱 지났는데 끝에 또 누가 출현해요? 적그리스도가 출현해요. 하나님이 열심히 준비해서 그리스도를 왕으로 딱 세우는데, 그래서 왕으로 선포되어지고 사람들이 믿게 되잖아요. 근데 신약시대는 여전히 누가 통치해요? 마귀가 다스리거든요. 그래서 마귀의 마지막 소원 뭐예요? 자기 아들과 같은 적그리스도를 왕으로 딱 든 거예요. 그게 바로 7년 대환란 시대 적그리스도. 처음에는 진짜 그리스도인 줄 알고 메시아인 줄 알고 유대인들이 받아들이죠. 근데 갈수록 이상해져. 갈수록 이상해져. 그러다가 3년 반 딱 지나니까 뭐예요? 그리스도 자기가 성전에 나타나서 신이라 그러고 뭐 난리치고 그러면서 아, 저게 그리스도가 아니구나, 메시아가 아니구나 하면서 엄청난 이제 박해, 뭐 지금까지 그 홀로코스트 박해 그 정도 수준의 그 이상의 박해를 받죠. 유대인들이 7년 대환란 때 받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다는 아니고 또 그 일부를 또 어디 있다가 뭐죠? 광야에 어디에 또 저기 하죠. 보호하는 곳이 있다고 그러잖아요. 보호하죠. 뭐 세상도 핍박을 받지만 유대인도 엄청나게 핍박을. 알고 봤더니 신약의 끝은 또 누가 출현해요? 이상의 시스템이 똑같아. 그리고 예수님 이제 재림하시면 끝나는 것이고.
그런데 이제 우리가 항상 잊지 말아야 될 건 뭐예요? 이스라엘과 뭐? 교회의 관계. 이스라엘과 교회는 서로 다르죠. 근데 저쪽 봐요. 저기는 뭐예요? 이스라엘과 교회가 뭐가 돼버렸어요? 하나가 돼버렸어요. 대체돼버렸어요. 카톨릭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이스라엘이 뭐요? 지금의 교회가 이스라엘을 뭐 했다? 대체했다는 대체신학을 믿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에 관심이 있어요, 없어요? 관심이 없어요. 관심이 없으니까 뭐예요? 지금의 마지막 때 예언에 대해서 관심이 별로 없는 거죠. 관심이 없어요. 왜? 우리가 이스라엘이니까. 영적 이스라엘이니까. 카톨릭에는 더 그런 개념 더 없죠. 교황과 오래오래. 뭐요? 여기서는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가진 사람들은 항상 세상에 뭘 이야기 꿈꿔요? 복음화. 모든 민족의 복음화. 근데 무슨 소망을 가지고 살아요? 하늘 소망, 천국 소망, 재림 소망, 부활 소망, 휴거 소망을 가지고 살아요. 근데 저쪽은 이 거짓 복음과 관련돼 있으면은 뭐예요? 항상 뭘 꿈꿔요? 세상의 유토피아를 꿈꿔요. 다른 말로 하늘 천국이 아니고 지상 천국. 뒷베개 거짓 복음의 뒤에는 누가 있어요? 사탄이 있어요. 왜 지상 천국을 꿈꿔요? 왜 공산주의는 오래오래 장기 집권해요? 지상 천국 오래. 사탄은 뭘 알아요? 예수님이 다시 오시면 자기는 끝난다는 걸 알아요. 그리고 그 미래에는 없다는 걸 알아요. 그러니까 오직 해야 될 일은 뭐예요? 이 땅에 자기 천국을 만드는 거예요. 지상 천국, 지상 유토피아. 그래서 자꾸 섞는 거예요. 공산주의. 다 나눠줄게. 다 이렇게 잘 먹고 잘 살게 해줄게. 실제로는 그러지 않는데 그런 이야기에 사람들이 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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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서 뭐예요? 자기 왕국을 만들어가는 거죠. 공산주의 그러잖아요. 끝까지 장기 집권하고 독재하고. 아프리카 가봤더니 30 몇 년 하는 장기 집권하는 사람이 있어요. 여기도 뭐 벌써 푸틴도 23년씩이나 하고 있잖아요. 속이는 거예요. 속이는 거. 오히려 푸틴은 자기 이 자신을 위해서 뭐요? 러시아 정교회를 축복을 받으면서 장기 집권하고 있잖아요. 교회가 그렇게 돼버렸어요. 이제 그만 내려주시죠. 교회에서 그렇게 말해야 되는데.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교회를 다닌다고 해서 예수님을 믿는다고 해서 정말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누군가가 나한테 너, 야, 그러면 안 되라고 말을 하면 기분이 나쁜 건지 아니면 감사하다고 말해야 될 건지, 아니면 교회 가서 자꾸 축복만 하고 축복만 해도 자유 주고 마음대로 하라고 그러고 아무도 제재하지 않아. 교회가 너무 평안해. 그게 좋은 건지. 옛날에는 이게 좋죠. 잘 먹고 잘 살고 해야 될 일이 있으니까. 근데 지금은 뭐예요? 주님 다시 올 때가 가까웠다니까요.
그러니까 지금은 뭐요? 이 회개라는 이 메시지를 선포해야 되는 시대가 됐어요. 왜? 주님 다시 오실 때가 됐으니까. 세상 유토피아여 만들어도 이 세상에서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거 다 쓰지 못한다니까요. 이 세상의 모든 것을 가졌어도 가지고 있는 거 다 쓰지 못해요. 왜? 주님 오시니까. 지금은 뭐 해야 될 때요? 회개해야 될 때. 제 이야기 많이 들은다니까요. 그러나 내가 나쁜 놈이라는 걸 알아야 돼요, 여러분. 자기 자신이 나쁜 사람이라는 걸 알아야 돼요. 알아야 돼요. 그래서 내가 정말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을 배경으로 하고 있나? 아니면 정말 내가 만든 내가 복음으로 또 이렇게 내가 내 편한 복음으로 내가 살고 있나? 그래서 그것을 이렇게 생각해 보자고. 정말 내가 맺는 열매는 앞에 그림에서처럼 하나만 정상이에요. 나머지는 뭐예요? 아닌 거예요. 주님이 인정하는 믿음 하나라니까요. 십자가의 믿음 이거 하나뿐이에요. 근데 나는 이 복음, 이쪽 복음인데 이쪽이라고 또 착각하고 있는 사람도 많고.